줄어든 우리말은 늘이고 못 알아듣는 외래어는 고치고 잘 들리고 꼭 맞는 우리말로 바꾸는 시간, 우리말 수선실. 우리말 수선실, 줄어든 우리말은 다시 늘이고 무분별한 외래어나 신조어는 우리가 직접 우리말로 순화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무분별한 신조어를 바른 우리말로 고치려고 하는데요. 제가 단어를 말씀드리면 요거 적합한 우리말로 여러분들이 아이디어 내서 바꿔주시면 됩니다. 오늘 고쳐볼 말은 이거예요. 핑프. 이게 뭐야 싶은데 저도 처음 들었어요. 핑프가 핑거프린스 또는 핑거 프린세스라고 하거든요. 간단한 질문도 스스로 해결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무작정 물어보는 사람을 이르는 말이라고 합니다. 와, 이거 그렇구나. 주변에 이런 사람 꼭 있잖아요. 어, 그냥 네이땡에 검색해 이럴 만한 일. 야, 그거 얼마야? 그때 그거 어디였지? 야, 그 사람 누구야? 하면서 계속 문자 오는, 아하, 이게 또 말이 있었구나. 이 말은 핑거프린스, 핑거 프린세스가 줄어든 줄임말이기도 한데요. 손가락을 의미하는 핑거에 왕자, 공주를 뜻하는 prince 또는 princess가 붙은 말이래요. 남자는 핑거 프린스, 여자는 finger princess로 부르다가 줄여서 그냥 핑프라고 말하게 됐다고 합니다. 야, 검색해. 그거 맨날 나한테 물어. 너 핑프야? 이렇게 쓰거나 직접 찾아보면 될 걸 손가락 아껴서 뭐 할래? 어? 핑프같이 그렇게 할래? 요렇게 쓴다고 합니다. 핑프 영어 합성어인데 정작 영어 문화권 사람들한테 얘기하면 모르겠죠. 이상한 신조어입니다. 핑프 영어도 아니고 우리말도 아닌데 요거 어떻게 우리말로 바꿔볼까요? 인터넷 검색도 하지 않고 남에게 묻는 사람, 귀찮은 일은 조금도 하지 않으려는 성향의 사람, 손가락을 아끼는 사람 등의 의미가 우리말로 표현되면 좋을 것 같아요. 핑프, 고운말 바른말로 바꿔서 보내주세요. 가나다 라디오 함께하고 계시고요. 우리말 수선실 오늘은 핑프라는 단어를 순화하고 있습니다. 핑프, 간단한 질문도 스스로 해결하지 않고 주변 사람에게 무작정 물어보는 사람을 이르는 신조어예요. 핑프, 참 이런 말이 있다는 게 신기한데 다양한 의견들 주셨어요. 일취월장님 반갑습니다. 주언씨 멋진 영화 같은 주말 잘 보내세요 하셨고, 구구팔이 님 핑프 엄지공주가 생각났어요. 엄지공주는 오히려 이걸 좀 검색을 하는 사람을 뜻하지 않을까요? 핑프는 핑거를 아끼는 사람. 손가락도 아껴서 뭐 할래? 너 밥 먹고. 어?
너 밥 먹고 손가락까지 아껴서 뭐 할래? 약간 이런 뜻으로. 박세영님, 꽃거지 오백 원이라고 하셨고, 구사일사님, 우리말로 수선, 핑프 이런 된장 손가락 공주라고 하셨고, 람보 아빠님은 핑프 야 저리 가! 이걸로 바꿔요. 쭈디 람보 아빠 출첵합니다. 뭐 물어보면 야 저리 가. <laughs> 너무 야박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홍성현님, 쭈디 삼가인 오지랖? 아, 요거 제가 이해를 못해서 좀 더 읽어볼게요. 칠팔삼육 님, 시체니? 어? 왜 사니? 귀찮으면 밥도 먹지 마. 참 극단적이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뭘 물어봤는데 너 시체니? 이러면 너무 무서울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육이공공 님, 귀찮아하는 사람들이구나. 그러면 귀찬이들이네요. 귀찬이들. 어, 귀찬이도 귀엽네요. 너 귀찬이니? 뭐라도 좀 해. 요렇게 쓰면 어떨까 싶어요. 오구사구 님, 뭐든 물어보는 사람, 뭐든 궁금해하는 사람, 뭐든 참견하는 사람은 돌아버리게 하는 사람이죠. 너 돌아버리게 하는 사람이니? 왜 이렇게 물어봐? 요렇게. 훈남정음님, 게으른 손가락 어때요? 하셨고, 어유 괜찮네요. 유걸님, 핑거프린세스 귀족병 손가락 환자, 그거 찾기 귀찮아서 남 시키는 사람 별로지만 또 알려주면 다른 사람에게 지가 찾은 것처럼 말하는 사람도 별로죠. 이럴 거면 안 물어보면 참 좋을 텐데, 그죠? 알아서 해. 어, 이거 괜찮네요. 알아서 해. 요거. 사사구이 님, 속마음은 모질이라고 하고 싶지만 귀차니스트라는 단어도 신조어고 저는 귀찬이라고 불러볼래요. 어, 아까 그거하고 겹치는데요. 일칠공공 님, 습관성 질문 유발자. 적절한지 모르겠지만 스스로 검색하거나 알아보지 않고 물어보기 때문에 지어봤어요 하셨고, 칠육팔이 님, 쭈디 출석이요. 핑프는 날로 먹는 사람 어때요? 어, 괜찮은데요? 가장 직관적이라고 생각합니다. 개밥바라기님, 매번 질문하는 사람, 매번 질문자. 구칠공칠 님, 어쩌면 그렇게 꼼짝도 안 하려고 하는지 집사람이 뭐 꼭 문자 하나 하면서 글자 받침 맞냐고 자꾸 물어봅니다. 기역이 맞냐, 비읍이 맞냐, 얄미운 사람 어때요? 라고. <laughs> 구오육육 님, 검지사전 어떨까? 넌 내가 검지사전인 줄 아니? 이렇게 쓰는 거죠. 또 삼이육공 님, 핑프? 귀차니즘 어때요? 귀차니즘. 아까 말씀 주셨잖아요. 귀차니즘도 신조어기 때문에 리아킴의 노래 듣고 싶어요 하셨고, 사사일일 님, 그렇게 물어볼 거면 지구를 떠나거라! 라고 얘기하고 싶어요. 공삼사일 님, 내가 찾기를 귀찮아하는 생각 넉마주의. 생각을 좀 주어서 쓴다 이런 뜻인가요?
구칠공칠 님. 아, 또 생각났어요. 게으른 열 꼬락 어때요? 딱이죠. 딱 열 개씩이나 손가락을 가지고 있는데 부지런히 건강 생각해서 움직여야지. 손가락도 머리도 손도 팔도 다리도 움직여야죠. 자꾸 써야 하지 않겠어요? 라고 하셨고, 삼육칠오 님. 제발 직접 검색 좀 하자. 라고 하셨고, 또 구구팔이 님. 핑프는 뭐든지 시키는 우리 과장님이라고 하고 싶어요. 그러면 네가 우리 과장님이니? 왜 자꾸 나한테 시켜? 난 과장님 하나만 관리하는 것도 힘들다고. 요렇게 하시고 싶나 봐요. 간석동 제키님, 쭈디 간석동 제키 출첵합니다 하셨고요. 아바디님, 에헴 무엄하구나 라고 하시면서, 아, 뭘 시키면 뭐 물어보면 무엄하구나 네가 해 이렇게. 구희정님, 엄지공주 아니면 무명지 새끼손가락 공주 어때요 하셨고, 한성우님, 주디 출석합니다. 핑프는 귀차니즘 아무것도 하지 않았지만 더 격렬하게 뭘 하고 싶지 않은 그런 마음이요 라고 하셨고, 우주맘님, 핑프 야 내가 네 지식인이냐? 요렇게. 요거 좀 어감이 중요하겠네요. 조 박사님, 지금 듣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라고 하셨고, 또 맹꽁맹꽁님, 주디 저 문자 삼갈까요? 조용히 지내려고요. 또 옥티 때 손가락 수다를 엄청 떨어가지고 손가락이 아프네요. 핑프 야 네 손가락 좀 쓰자. <laughs> 어. 야, 이거 진짜 대놓고 그렇게 말하는 거네요. 그죠? 행복한 써님, 안녕하세요. 오늘은 신나는 금요일입니다. 주위에 있으면 피곤한 사람이구나. 미운 네 살 어때요? 미운 네 살. 미운 네 살이 계속 질문하잖아요. 왜? 왜? 왜 그런데? 왜? 하면서. 그것도 맞네요. 다양한 의견들을 주셨고 오늘의 장원을 발표합니다. 오늘 장원은 카톡으로 주신 우리 맹꽁 맹꽁님 당첨되셨습니다. 너무나 직관적으로 야, 네 손가락 좀 쓰자 요거로 <laughs> 보내주셨는데, 물론 우리가 이거를 써먹으려면 뭘 물어보는 친구에게 야, 내 손가락 좀 쓰자는 거냐? 요렇게 해야 되지만 일단 이렇게 알고 있으면 최소한 우리가 남한테 이렇게 귀찮게 하는 일은 없겠죠. 웬만한 건 혼자서 좀 해결을 해보고 안 되면 도움을 청하자. 오늘의 가르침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laughs> 자, 많은 분들 참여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수선실은 다음 주에도 금요일에 함께 할게요.